기아는 이 문제의 원인을 찾아낼 기술력이 안 되는 것 같다. 오늘도 방전되었는데 일자 드라이버로 돌리고 차문을 열었다 등 기아 서비스 품질에 대해 일갈했습니다. 하, 정말 듣기만 해도 너무 화가 나고 돌아버릴 지경인데 실제 이런 결함으로 고통받고 수개월 동안 제대로 운행조차 못하고 계신 차주들은 오죽할까. 차라리 제가 사용 중인 유그린 보조 배터리라도 드리고 싶을 지경입니다. 요즘 보조 배터리 성능 개선되면서 지금 이 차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들고 있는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 유그린 보조 배터리는 스마트 디스플레이도 있고 출력이 무려 백사십 와트가 나갑니다. 심지어 유에스비 피디 삼 점 일을 지원하는데 이게 어디에 유용하냐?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있죠? 그런 거 오십 분도 안 돼서 풀 파워 충전 가능하고요. 사실 얘보다 더 큰 애들도 많죠. 오만, 육만짜리 이런 애들도 있지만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 요게 빡빡한 항공사 이용할 때 들고 탈 수 있는 마지노선이거든요. 가격은 살짝 나가지만 저처럼 외부 활동이 많고 고출력 배터리가 필요하면서 가벼운 걸 또 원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울 수밖에 없는 제품이죠. 상단을 보시면 유에스비-C가 두 개 있고 타입 A가 하나 있어요. 옆에 있는 버튼을 살짝 누르면 화면에서 웃는 모습의 이모티콘이 인사를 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배터리 사이클까지 어디에 얼마나 내보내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죠. 그리고 충전 시 이렇게 귀여운 이미지가 뜨니까 정감도 가고 측면 버튼을 삼 초 이상 누르면 trickle charge, 즉 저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저도 최근에 외부 나가서 볼일 볼 때마다 항상 지니고 다니는데 정말 쓸모있고 훌륭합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사이드에 미끄럼 방지 패킹도 있고요. 요거 하나면 노트북, 드론, 카메라, 다른 추가 배터리까지 아이폰이나 갤럭시는 다섯 번, 여섯 번까지 충전 충분히 쓰고 남더라고요. 자, 평소 멋지고 실용적이면서 피디 삼 점 일 먹거나 맥북 사용하시는 분들, 오래가는 가벼운 보조 배터리까지 원하시는 분들께 유그린 이만, 이만 오천 밀리암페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구만 원 후반, 십만 원 초반이지만 이십만 원대 하이엔드 제품에 들어가 있는 고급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펙 대비 가성비가 정말 훌륭한 편이고요. 용량이 커지면 아무래도 무거워지기 마련인데 얘는 설계를 잘해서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들었을 때 캔 음료처럼 그립감도 좋고 가방이나 구석에 보관하기도 좋죠. 하이엔드 제품들은 이렇게 여러 개를 꽂아도 고출력 백 와트 충전 규격이 유지되는 장점이 있어 활용성에 탁월하고요. 생각보다 이게 가능한 제품이 거의 없다라는 것만 명심하면 됩니다. 어떤 충전 규격을 지원하는지, 동시 연결했을 때 어디까지 유지가 되는지가 보조 배터리의 핵심이죠. 세상에 싸고 좋은 건 없다고 하지만 적당한 가격에 좋은 스펙, 케이씨 인증, 그리고 감성과 편의까지 챙기려는 분들에게 저는 무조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방전되는 이 차에도 얘를 하나 껴주고 싶네요. 이번엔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기아 이브이 쓰리에서도 마찬가지 결함이 터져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본인의 목숨은 본인들이 챙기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빠르고 재미있는 신차 소식 누구보다 알차게 가져가시죠. 그럼 또 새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끝!
Ooh. Pleasure, see pressure just before you break a bone.
아, 어떻게.